안녕하십니까? 윤프로 부동산티비 윤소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 당왕동 당왕지구 일 블럭에 조성되는 안성 당왕 아너스빌 하이스트 분양 소식 전해 올리겠는데요. 본 단지 세부 소개에 앞서 엠지엠 등록 방법 및 관심 고객 등록 방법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영상 아래 설명란에 올려드린 구글폼 주소를 클릭하시어 입력하여 주시면 확인 후에 바로 엠지엠 등록 및 관심 고객 등록 방법 안내 진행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성시 신소현동 당왕지구 비일블록에 조성되는 안성당왕아너스빌 하이스트 아파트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, 열두 개 동, 전용면적 팔십사 이 단일 면적, 총 구백칠십육 세대 규모로 만들어지게 됩니다. 특별히 본 아파트에는 고급 빌라 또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에만 제공되었던 세대 창고를 만들어 제공해줄 예정입니다. 무거운 골프 가방, 카트 빈번히 사용하는 짐들을 보관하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건을 제공할 듯하네요. 본 단지 인근으로 지역 발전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반도체 산업을 기반으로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조성이 순적하게 추진 중에 있어 더욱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안성 보개면 동신리 일대 조성되는 동신일반산업단지는 총 사업비 육천칠백사십칠억 원이 투입, 이천이십육 년 착공 뒤 이천삼십 년 이내를 목표로 준공될 예정이며 향후 일만 육천여 명의 고용 효과와 구천구백억 원의 부가가치, 이조 사천사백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학부모님들이 주거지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살펴보실 교육 환경이 우수하게 갖춰져 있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는 초등학교 두 개소, 고등학교 한 개소 계획부지가 마련돼 있고 안성중앙도서관, 안성시립도서관, 연지동 학원가로의 이동이 편리해 자녀교육에 대한 걱정을 덜어줄 전망입니다. 또한 스타필드, 이마트, 경기도의료원, 안성종합버스터미널, 안성시청법원 등 지역 내 핵심 편의시설도 가깝게 누릴 수 있어 매우 편리한 생활을 누릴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. 우수한 특화 설계 역시 안성당왕 경남아너스빌 하이스트 분양의 강점입니다. 단지는 남향 위주의 배치로 햇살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설계했고 육 점 이 미터의 광폭 거실, 사 점 사이 미터의 와이드 주방 설계 등 공간감과 활용성을 극대화한 공간 설계로 주거 만족도를 높여줄 전망입니다. 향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따른 평택 부발선 총길이 육십이 점 이 킬로미터 안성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동탄 대전을 잇는 수도권 내륙선 총길이 백사십 킬로미터 예정과 서울 세종고속도로 구리 안성 구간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, 경강선 연장 안성 삼동 등 굵직한 교통개발 호재가 예정돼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 빠르고 편리해지는 교통환경을 누리게 될 전망입니다. 안성 당왕 경남아너스빌 하이스트 아파트 분양에 대한 문의사항은 아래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성심껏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